딱 들어왔는데 이제 엄마 아빠들 잘 하는 거 있죠? 딱 들어왔는데 딱 불 켜고 나 안 자고 <laughs> 있었어. 그러면서 막 계속 비꼬기 시작해요. 짜증나죠, 레이나 입장에선. 할 말 있으면 속 시원하게 남자답게 이야기를 해. 90년대 영화예요. 지금 이런 <laughs> 단어 안 쓰죠? 어쨌든 그러니까 갑자기 트로이가 벌떡 일어나더니 딱 잡더니 얼굴을 잡더니 잠 못 드는 밤, 당신을 위한 인문학, 불 켜진 밤. 네, 안녕하세요. 불 켜진 밤, 저는 김보들 밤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좀 배경을 바꿔봤는데요. 이 영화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추억이 있는 영화고요. 굉장히 옛날 영화고, 그리고 감독으로서 벤 스틸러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이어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을 발음하는 게 굉장히 좀 수치스럽거든요. <laughs> 청춘 스케치라고. 저는 리얼리티 바이츠라고 <laughs> 원제를 이야기하고 싶을 정도로 청춘 스케치. 90년대 감성인가요? 네, 하여튼 좀 촌스럽지만 사실 청춘 스케치도 보고 나면 어울려요, 제목으로. 네. 에단 호크하고 위노라 라이더의 정말 말 그대로 리즈 시절이 담겨있는 영화고, 20대 초반을 거쳐온 사람이라면 누구든 한 번쯤 그때 가졌던 감정들하고 생각들이 들어있는 그런 영화들입니다. 명대사 굉장히 많고요. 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수석 졸업생으로 졸업 기념사를 하고 있는 레이나.
And they wonder why those of us in our 20s, as if we did not see them What are we going to do now? Fellow graduates, the answer is simple.
인생의 답은 모른다며 솔직한 이야기를 하며 졸업사를 마칩니다.
I don't know.
Not a valedictorian, but I
Your way to the podium.
Waiting now will be the rest of my life.
이어서 레이나가 홈 비디오로 친구들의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My rear view mirror to drama.
Somehow make a difference in people's lives.
Sammy, what's your goal?
Like a career or something.
Sam, against his will, I really believe that if we can get two women on, get at least one on you, Sam. Junction, what's your function?
졸업식 이후 부모님과의 불편한 식사 자리, 이혼한 엄마 아빠의 새 커플과 불편한 자리, 트로이는 그 사이에 끼어 어색하게 앉아 있습니다.
About time for me to give you your graduation present, huh?
Gas card.
I'll pay that bill for 1 year. We're going to give you her old BMW.
BMW?
Yeah.
Mom, I'll handle this.
It's an ethical argument about a damn car.
Does your father give you gifts like that?
So I don't really trouble him much for gifts.
보통 시작할 때부터 이제 주제가 나와요. 어른들은 우리를 모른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다면 이 문제들을 사회를 살아가느냐고 묻는다면 정답은 저도 모릅니다 라고 하자 학생들이 환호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건 짜증이 나는데 자기들도 답이 없어요. 네, 전형적인 20살의 모습이죠. 저는 이 장면이 인상적이었던 게 당시에는 저도 어렸을 때 이거 봤을 때 몰랐는데 다시 보니까 옥상에서 이걸 하고 있더라고요. 이 짓들을. 뒤에 보면은 이제 마천루 미국의 이제 빌딩들이 있고 그 위에서 그냥, 그러니까 기성세대와 이런 시스템 속에서 둘러싸여 있는데 얘네들은 그 위에서 그냥 한량짓거리 하고 있고, 근데 옥상이기 때문에 이 밖으로 뭐 딱 던지는데 막 확 떨어지는데 오, 되게 위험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위태위태한 이 위치에 있는 젊은 친구들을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소개하는 우리 벤 스틸러 감독님의 연출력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친구의 각자의 일상이 시작이 됩니다. 커피를 내리지만 아직은 사회생활이 어설픈 휴지로 커피 필터를 대신하는 레이나. One night을 하고 연락처를 던져버린 트로이. 남자와 100명 자기 리스트를 채우고 있는 비키.
Good morning. Touching story of the triumph.
Can't watch him without crackers.
Have a cup of joe.
Oh, shit.
It's going to be a good day. Good morning.
레이나는 언젠가 자신의 다큐 작품을 완성하고 싶지만 현재는 고루한 모닝쇼의 인턴으로 진행자에게 욕을 먹고 있습니다.
Oh, that's a much.
자유로운 영혼인 비키는 기성품인 겜 매장에서 규격화된 청바지를 팔고 있습니다.
To my reflection, past the church and steeple.
레이나와 비키는 차를 타고 가다가 어느 날 우연히 도로에서 만난 마이클의 차에 장난으로 담배꽁초를 던지고 사고가 납니다.
What? No! I'm in an accident. Yeah, I'm fine. I'll call you back, all right? I'm gonna call you.
영상 감독이 꾸민 레이나는 한 방송국에서 누가 봐도 그냥 이런 용어는 쓰면 안 되죠. 삐 처리해 줄래요? 틀딱 <laughs> 할아버지가 나오는 네, 그런 모닝쇼를 보수적이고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냥 그런 옛날 스타일 아저씨의 어쩔 수 없이 조연출로 있으면서 뒤치다꺼리 해주고 거기서 자기 나름대로 꿈을 펼치지만 이 아저씨한테 맨날 욕먹고 그런 생활을 하고 있고요. 겜 매장에서 일하고 있는 비키의 모습이 나오죠. 재밌는 거는 앞에서 비키의 방 처음 소개해준 때는 얘가 안에 막 마음속에 정열이 있기 때문에 red 막 그리고 울긋불긋한 색으로 이 비키의 방을 처음 보여주었다면은 두 번째 겜 매장에 있을 때는 파란색 그 지인 있잖아요. 똑같은 정형화된 블루와 정반대의 차가운 색깔과 생기 없는 색깔과 공산품의 기성품 모습에 둘러싸여 있는. 그러니까 이 영화는 그거예요, 그냥. 자기들의 정열 넘치는 이 젊은이들의 모습과 그 다음에 사회 제도에 들어가냐 마냐, 거기서 누구는 들어가고 누구는 안 들어가고 갈등하고 다 그 20대 초반 중반에 우리가 겪었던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약간 와, 우리나라에서 이거 좀 하면 난리 나는데 위노나 라이더랑 친구랑 차 타고 가면서 대마했나? 왜 옆 차에다가 자기 담배를 던져요. 벤 스틸러 차에다가. 벤 스틸러가 주연, 그 하나의 조연도 맡고 감독도 맡거든요. 벤 스틸러 차에 이걸 던져서 불나니까 차 사고 나서 받게 되죠. 위노라 라이더와 벤 스틸러의 차가.
Uh-huh. Like about my rates or have a lawyer or
Right, you mean
알고 보니 마이클은 방송의 프로그래밍 부사장. 그는 첫눈에 레이나에게 반합니다. 데이트 신청을 받은 레이나.
Oh my God, Lee just got fired from the new.
한편 트로이는 신문 가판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스니커즈 하나를 뜯어먹고 잘리게 됩니다.
I have to work around
Sorry, Miss Poster Girl for the Workers' Party.
이어 레이나와 비키가 사는 집에 얹혀 들어오는 트로이.
Oh my God.
Hi.
Lelena!
Yeah, I'll be right there.
Are you a collection agent?
레이나는 마이클과 데이트를 시작하고 트로이는 그게 신경 쓰이기 시작합니다.
You know the punishment for premature evacuation.
About my friends, but it's really about
That sounds great. I mean, it seems like you're... So Troy is, you guys just...
It's me and Vicky, but he got fired, caught him stealing a Snickers.
I
You get one in the morning. I'm talking 44 ounces. It doesn't really take much to make me happy.
just want like a nice house. I know why the cage sing, because he was in a cage.
마이클과 레이나는 차에서 각자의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어느샌가 삶에서의 행복에 대해
He had high hopes.
Catch yourself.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I'm happy here in the moment.
Right. I know I've had a couple of those, you know, I always...
어딘가는 다르고 어딘가는 비슷한 둘. 늦은 시간 집에 들어오던 트로이는 둘의 데이트, 키스 장면을 목격합니다.
Ooh, baby, I love you. So you've been up all night? I just got laid Like you've been there to national.
잠을 안 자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던 트로이. 레이나가 들어오자마자 여피와 만난다며 마이클과 싸잡아 비난합니다.
It's not a yuppie. Why are you acting like a jealous boyfriend all of a sudden?
Me that much. I wish you could just be man enough to talk to me about it.
불만이 있으면 남자답게 이야기하라고 하는 레이나.
All right, Elena.
그러자
I am really in love with you. Is that what you want to hear?
고백을 가장한 농담 혹은 농담을 가장한 고백에
Don't flatter yourself.
Go to hell.
화가 난 레이나. 여러분들 벤 스틸러 우리 코미디 감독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벤 스틸러 UCLA 영화과예요. 네, UCLA 영화과 물론 중퇴하긴 했지만 그래서 이게 첫 연출작인데 기본기 할 건 다 합니다. 네. 영화과 나온 학생들이 할 법한 기본기 다 들어있어요. 그대로. 첫 데이트 장면을 보여주는데 이거 어떻게 연출하냐면은 one shot one cut이에요. 둘이서 이제 오픈카, 그 마이클의 오픈카 위에 앉아가지고 Big Gulp라고 하는 그 알죠? 미국의 이렇게 큰 쉐이크. 뭐 슬러시죠, 슬러시. 슬러시를 먹으면서 둘이 대화하는데 처음에 둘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잡힌 샷에서는 되게 막 서로 약간 좀 안 맞는 듯한 얘기를 하다가 둘이서 본인의 삶과 거기서 안에서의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카메라가 슬금슬금 슬금슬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삶과 행복에 대해서 얘기할 땐 되게 둘 타이트하게 잡고 둘이 되게 밀접하게 한 공간에 집중되게, 대화도 집중되게 잡히고 둘 관계도 집중되게 잡히고 이렇게 해서 one shot one cut으로 그걸 한 번에 연출을 하는 그런 장면도 나오고요. 딱 들어왔는데 이제 엄마 아빠들 잘 하는 거 있죠? 딱 들어왔는데 딱 불 켜고 나 안 자고 있었어. <laughs> 이렇게 소파에 앉아있죠, 트로이가. 그러면서 막 계속 비꼬기 시작해요. 그 옆이랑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짜증나죠, 레이나 입장에서. 야, 그거 돌려 까지 말고 할 말 있으면 속 시원하게 남자답게 이야기를 해. 90년대 영화예요. 지금 이런 <laughs> 단어 안 쓰죠? 남자답게 이야기를 해. 어쨌든 그러니까 갑자기 트로이가 벌떡 일어나더니 다가가요. 이런 거를 영화에서는 블로킹이라 그럽니다. 멀리서 거리감이 있다가 한 명이 이동을 하면서 둘이 거리감이 잡혀지면서 앵글도 되게 타이트하게 들어오죠. 진지한 대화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딱 잡더니 얼굴을 잡더니 널 정말로 사랑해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갑자기 심장 하나 대지 마 라고 되죠.
5 years old.
트로이가 삐딱한 건 아버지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열심히 사회생활을 했지만 그 결과가 암인 트로이의 아버지. 트로이는 현실의 순간에서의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고자 합니다.
So, Vic, why are you getting tested?
One of my friends tested positive.
한편 남자 100명과 자는 게 목표인 비키는 에이즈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 친구 한 명이 에이즈 양성이 나왔다며 초조해하는 비키.
Come on.
친구들의 이런 솔직한 모습이 담긴 다큐를 밝지 않기 때문에 쓰레기라는 방송국 진행자.
She's got real talent, and I want to put her on stage.
I will walk out of here if that happens. You watch. Just get rid of her.
레이나를 자르라고 압박하는데 화가 난 레이나는 진행자에게 이상한 대본을 줍니다.
Is this a good morning or what? Why do I hate myself? Personally, I've always had an odd preference for...
방송국에서 잘린 레이나.
I mean, Lee Pear.
This is where Troy was fired from his 11th.
속상한 그녀를 데리고 나와 트로이는 자신이 12개의 직장에서 어떻게 잘렸는지 이야기를 합니다.
Happy walking tour total. He has been fired.
Yeah, right.
나중에 레이나가 성공한 미래에 자신을 잊은 것 같은 상황을 설정해 역할놀이를 해주는 트로이.
I'm going to turn on the TV. Today we have with us Elena best friend, Troy Dyer.
어느새 기분은 풀리고 명대사가
Troy who? What was that name again?
You see, Lena, a couple of smokes, a cup of coffee, and a little bit of conversation.
나옵니다.
You and me and $5.
그리고 키스를 하는 트로이.
No, no, no.
레이나는 당황하는데 친구 관계를 망칠 수 없다는 레이나.
Production assistant.
Yes. Gonna make copies for me.
It's like a pirate.
The radio is all instinct, Lelena. Because when you think on your feet, gotta go from your gut. This isn't
회사에서 잘린 레이나는 구직 활동을 시작합니다. 삼류 비디오 회사와 라디오, 신문사 여러 군데를 전전하지만
Define irony.
Irony.
아이러니를 정의해보라는 말에 결국 대답은 못하고 닫히는 취업의 문. 우울한 기분으로 간 카페에서 트로이를 만납니다. 구직 하소연을 하는데 트로이는 바로 아이러니를 정의합니다.
I should go.
Come on.
고백을 거절하고도 자신에게 다가오는 레이나가 거북스러운 트로이.
근데 여기서 레이나가 잘렸다고 하니까 이제 트로이가 커피 한 잔씩 딱 손에 들고 아침에 이제 도심을 걸으면서 내가 12군데에서 잘려봐서 아는데 야, 잘린 거 별거 아니야. 그리고 너는 지금 나중에 다큐 성공해가지고 나중에 나 되게 하찮게 보는 그런 위치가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굉장히 위로를 해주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 여기서 명대사가 나오죠. 기분이 풀린 레이나를 보면서 거봐, 우리는 이런 것만 있으면 돼. 커피하고 담배 몇 개비, 너와 나, 그리고 5달러.
This is Jean.
Janine.
Janine, who was
Can't stay here, Troy.
새로 만난 여자와 오랜만에 잠시 집에 들른 트로이. 다시 레이나와 한판 붙습니다.
Green colored paper that floats in and out of his life like I don't know work for, is it, Troy? Job, any job. You don't even bother showing up for interviews.
So I'm granted leave with my gold-plated watch and my balls. It's not gonna happen, not in this lifetime.
All right, fine. You don't want to work, fine. Don't
Lady!
All right, Lelena.
이번엔 비키가 데리고 나가서 달래줍니다.
Throw back.
He's strange, he's sloppy. Can't believe I haven't slept with him yet. Don't you think it would be so much easier?
인생의 씁쓸함을 나누던 차에 마이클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Call you right away. I took the tape and I showed
레이나의 다큐를 업계 사람들에게 보여줬고 그들이 좋아해서 테이프를 사려 한다는 이야기.
Thinking about you every second here. It's a special night. We're entering into a new phase here at the channel. Remarkable piece by Lelena.
You wonder why we never got involved. My parents got divorced.
My parents got divorced.
기대에 들떠간 방송사. 하지만 그들은 레이나의 작품을 난도질해서 희화해놨습니다.
Lelena, look, I'm sorry, all right?
마이클에게까지 실망해서 건물을 나서는 레이나.
That meant anything to me. I mean,
You have this great piece of work, all right? And we have this audience, these kids. I'm sorry, all right? They were just trying to market it, and I mean, I wish I could be like Troy riding on his melted...
Dare bring Troy into this.
How'd the big premiere turn out?
It's videotapes, right? I worked so hard. It really meant something to me. I don't know who that is anymore.
그를 위로해주는 트로이.
And we all love her.
트로이는 레이나를 위로해주며 속마음을 고백하고 꿈만 꿔왔던 첫 관계.
It's for all these years. Hey.
Hi.
I have rehearsal.
4 in the morning. <laughs>
그러나 다음날 트로이는 습관처럼 다시 도망칩니다.
I have to go.
미래의 꿈, 그리고 현재의 사랑 사이에 끼어있는 레이나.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오늘의 작품은 벤 스틸러 감독의 청춘 스케치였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싸우게 되고 마이클이 그 테이프를 방송국 업계의 사람들한테 가져갔는데 되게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 맞다. 나는 <laughs> 마이클이다. 마이클이다. 내 동아줄이다. 네. 그러면서 마이클이랑 다시 또 더 관계가 진전이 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이제 업계에 갔더니 이 레이나의 필름을 방송국 놈들이 멋대로 잘라가지고 애들을 4명의 젊은 청춘들을 희화해 놓은 걸 보고 마이클과 싸우고 뛰쳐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길로 다시 트로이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하고 꿈에 그리던 첫 관계를 갖게 되는데 트로이는 다음날 아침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뻘쭘하게 바지 <laughs> 주섬주섬 입고 잠자리를 빠져나오는 거죠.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둘 사이가 과연 어떻게 될까가 영화 줄거리입니다. 네, 트로이랑 레이나는 과연 트로이를 선택을 할지 마이클을 선택을 할지 아니면 다른 선택을 할지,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영화를 선택한 건요. 저는 사실 벤 스틸러 감독의 영화라서 선택을 한 건 아니지만, 네, 어렸을 때의 그 감정들, 복잡했던 그 꿈을 선택을 할 건지 현실을 선택할 건지 흔히 두 개로는 아니잖아요. 거기에서 방황하는 닥친 현실들, 여러 가지 현실들 있죠. 90년대의 이 젊은이들이니까 자기만 아는 이혼한 부모님들, 혼란스러운 어떤 관계들, 친구의 관계, 연인의 관계로 갈지도 혼란스럽고 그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의 어떤 한 발 한 발의 선택에서 좌절하고 어느 부분 타협했다가 한 부분 또 꿈을 향해서 용기를 내서 반발짝 걸어가고 이런 모습들이 정말 그대로 날 것 그대로 담겨 있어서 너무 좋았던 저의 또 추억의 영화이기도 하고요. 벤 스틸러 감독은 영화가 크게 한 두 개 정도로 나뉘어요. 코미디 영화, 케이블 가이, 주렌더, 트로픽 썬더 같은, 그리고 또 하나의 또 진지한 장르, 이 영화의 청춘 스케치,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라는 두 장르로 나누는데, 개그는 원래 본인이 개그를 하니까 개그 영화도 물론 잘 찍죠. B급 영화로.
그런데 의외로 이렇게 정극도 굉장히 연출을 잘해요. 또 이 영화에서 중요한 건 홈 비디오거든요. 이게 사실 레이나의 꿈이기도 하죠. 이 다큐라는 것이. 근데 레이나의 꿈이 뭐냐면은 자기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기록하고 거기서 아이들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담고 싶어해요. 이 영화는 말 그대로 성장 영화입니다. 청춘 스케치라는 영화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이 두 커플이 뭐 결국 잘 되겠죠. 잘 됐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이 이렇게 나아진 건 아니에요. 직업을 여전히 찾아야 되고, 우리 트로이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도 결국 암으로 돌아가시고 본인은 그냥 사회 밖에 아웃사이드로 있을 거야? 사회 안으로 들어올 거야? 뭐 밴드를 할 거야? 아직 답을 못 내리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춘이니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이 집에서 떠나려고 이사 박스를 싸놓거든요. 다음 곳으로 이사 가서 또 다음 단계의 경험과 성장을 할 그런 청춘들의 희망적인 모습을 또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도 약간 엠버톤으로 희망차게 그리고요. 네, 오늘은 청춘 스케치라고 삶에서의 방향과 꿈과 현실에 대한 영화를 다뤄봤는데요. 이번에 김성근 감독님이 책을 내셨네요. 인생은 순간이다. 이런 자서전격인 책은 누가 쓰냐, 그 사람의 삶이 어떠느냐가 결국 책을 사고 싶게 만드는 갈림길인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합니다. 김성근 감독님, 야구 철학이라고 할 만한 게 있으신 분 같아가지고 너무 궁금했는데 책을 넘겨봤는데 인상적인 문장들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 우리 띠지라고 하죠. 띠지부터 뭐라고 써있냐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나이를 먹었다고 해도 계속 성장하지 않으면 자리가 없어. 시선은 늘 앞으로, 미래로 라고 이렇게 본인의 삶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멘트가 앞에 쓰여 있습니다. 책을 쓰여진 건 최강야구 이후예요. 네, 최강야구의 경험과 그 이후에 한국에서의 인지도와 인기가 다시 또 높아지니까 책을 내자고 했겠죠. 그런데 이제 본인의 야구의 인생과 우리 보통 사람들의 인생을 비교를 해서 그렇게 글을 써놓으셨더라고요. 슬로우 스타터라고 하기에도 굉장히 뒤늦게 나이가 드셔서 빛을 보셨습니다. 처음에 젊었을 때 뭐 부상도 있었고 꼴찌팀에서 감독도 하고 그러면서 나중에 뭐 우승팀 감독이 되기까지 25년이 걸렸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항상 뭔가 투지, 열정, 그리고 항상 붙어다니는 단어가 혹사예요. 혹사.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든 누구든 욕할 사람이 있어요. 내 스타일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의 길만으로 꾸준히 가셨고, 그래서 본인만의 성취를 이루신 분이죠. 책 내용을 좀 보면은, 태생이 긍정적인 사람은 부정적인 상황이 오면 당황한다. 처음에 자기 머릿속에 구상하지 않았던 게 나타나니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해 우왕좌왕 얼뜨기같이 굴다가 십중팔구 거기서 다 무너진다. 그러나 처음부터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온갖 상황을 미리 상상해 놓은 사람은 부정적인 상황이 와도 전혀 당황하지 않는다. 상대방이 안타를 치든 말든 내 표정이 바뀌지 않는 이유다.
위기가 와도 그냥 왔구나 생각한다. 그 순간 당황하는 대신 방법을 찾으려고 애쓴다. 김성근 감독님이 항상 주장하는 게 준비의 중요성이거든요. 인생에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 잡을 수 있는 사람과 잡을 수 없는 사람이 있다. 저도 이렇게 평상시에 생각했는데 너무 소름 돋네요. 네. 그래서 항상 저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이 기회가 왔을 경우에 잡기 위해서. 직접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본인의 경험담이 쓰여져 있고 그냥 제목 하나하나가 그냥 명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소제목이 어머니로부터 배운 비정한 애정, 나만 살려는 것만큼 비참한 인생이 없다. 팀 스피릿에 관한 이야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사회생활에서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앞서서 설명한 작품이 이제 과거의 청춘, 흔들리는 청춘에 관련된 영화였다면은 오늘 이 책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인생을 진하게 살아오신 김성근 감독님의 이야기를 한번 경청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인생은 순간이다 라는 책입니다. 지금이랑 좀 다르죠. 90년대 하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보냐면은 이제 복고 열풍은 90년대를 향했잖아요. 모든 것들이 풍요로웠던 시대. 근데 이제 지금 여기 나오는 90년대의 미국은 좀 달라요. 우리로 치면은 이제 2000년 초반 정도에서 중반, 2010년 정도의 느낌이겠네요. 이제 취업이나 이런 것들도 어려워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성소수자의 커밍아웃이 어려운 부분은 뭐 지금 대한민국은 여전하고요. 뭐 저처럼 늑수그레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흔들리는 청춘들의 방황과 고민과 이런 것들이 좀 따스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이제 감독 영화로 두 편씩을 하는데 한 편이면 <laughs> 충분할 것 같아서 벤 스틸러 감독님은 다음 시간에는 다른 감독님 영화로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밤이 늦었습니다. 저와 밤밤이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